NGO 모니터단이 주최하는 제19대 국회 3차년도 국정감사 평가회 및 시상식을 거행할 것을 엄숙히 선언합니다.
국정감사 NGO 모니터단이 주최하는 2014년도 국정감사 종합평가회 및 우수 국회의원상 시상식을 가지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
잘못된 것은 잘못된 대로 지적을 하지만은 국회를 존중하고 신뢰하자고 하는 것이 우리 모니터단의 기본 철학입니다.
이번 국정감사 기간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현장에서 지켜본 모니터 위원들의 추천 내용 중 그 타당성과 충실도를 검증하여 최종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
계십니다. 이 다음에 수진 의원님, 조원진 의원님은 이재영 의원님, 조해진 의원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
박수로 마치겠습니다.